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꽃수세미 벚꽃같이 생겼죠? 벚꽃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떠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노란 실을 갖고 와서요. 링을 이렇게 만들고요. 링을 만들고 이렇게 링 안으로 실 걸어와서 사슬을 4개를 주겠습니다. 셋, 넷. 오늘은 두 개 긴뜨기를 뜰 거예요. 두 개 긴뜨기 두 번 감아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세 번에 빼는 겁니다. 두 개 하고요. 사슬 하나 하고 또 두 개 감아서 두 개, 두 개, 두 개, 또 두 번 감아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만들고는 사슬 하나 주고요. 또 두 번 감아서 놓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번 감아서 넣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여섯 개를 만들 거예요. 사슬 하나 주고 두 번 감아서 넣고 한 번 빼고 두 번 빼고 또 두 번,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번에 빼는 겁니다. 사슬 하나 하고 두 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여섯 개를 만드는 거예요. 여섯 개 만들고 당겨주고요. 여기 또 사슬 하나 해야죠. 사슬은 하나 하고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 넣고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됐습니다. 실을 바꿔줄게요. 여기다가 분홍실을 갖고 와서요. 내가 끌어오고 세 개를 올려줍니다. 세 개 올렸죠. 그 다음에는 두 개, 두 개 감아서 여기는 두 개 긴뜨기를 떠요. 다섯 개를 여기 안에다 다섯 개를 넣을 건데요. 첫 번에는 세 개, 여기는 두 개 긴뜨기, 여기는 한 길 긴뜨기, 그리고 가운데 세 개는 두 길 긴뜨기를 뜨는 거예요. 가운데 세 개는 두 길 긴뜨기를 두 길 긴뜨기 뜨고, 마지막에 여기 끝에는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이렇게 뜨고요. 또 여기는 가운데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지나가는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 하고, 세 개는 두 길 긴뜨기를 하나 더, 두 길 긴뜨기를 세 개, 양쪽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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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 가운데는 짧은뜨기를 이렇게 됐어요. 또 여기는 한길 긴뜨기 하나 하고 두 길 긴뜨기를 세 개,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한길 긴뜨기. 그럼 다섯 개가 됐잖아요. 다섯 개. 또 여기는 짧은뜨기 하나 하고, 여기는 한길 긴뜨기 하나, 두 길 긴뜨기가 다섯, 세 개, 둘, 세 개, 또 한길 긴뜨기 하나, 여기는 짧은뜨기 하나, 여기도 하나 하고 두 개, 또 두 개, 또 하나 더, 또 여기는 하나, 여기는 짧은뜨기, 또 여기는 한길뜨기 하나, 두 길뜨기, 두 개, 세 개, 여기는 하나, 여기는 짧은뜨기, 짧은뜨기. 그러면 또 여기도 끝났습니다. 여기서 또 여기까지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약간 아까는 여기 5개잖아요. 이번에는 8개를 여기다가 8개를 해야 돼요. 꽃잎을 8개를 만들 건데요. 일단 여기서 사슬 3개를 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를 하나, 여기다가 둘, 한 코에 2개 했어요. 또 여기도 한 코에 2개를 하세요. 한 코에 2개, 두 길 긴뜨기를 한 코에 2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둘, 넷, 여섯, 일곱 개죠. 이번에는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해가지고 여기다가 같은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8개가 됐죠. 둘, 넷, 여섯, 8개. 여기 사슬까지 8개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요리 넘어가서 여기서 한길 긴뜨기를 3개 해죠. 그 다음에는 여기는 두길 긴뜨기를 한 코에 2개씩, 한 코에 2개씩, 두 길 긴뜨기를 지금 7개가 됐죠? 둘, 넷, 여섯, 7개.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하고요. 같은 코에다가 그냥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럼 8개가 됐습니다. 꽃잎을 8개씩 만드는 거예요. 짧은뜨기 하고 두 개, 하나, 둘, 세 개. 여기는 두 길 긴뜨기를 2개, 여기도 2개. 그 다음에는 사슬 3개에서 같은 곳에다 넣고 짧은뜨기 해주시고 가운데다가 짧은뜨기로 이렇게 되게 또 이렇게 뺑 돌아서 여기 8개씩 이렇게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사슬 3개 해주고요. 여기는 두 길 긴뜨기 2개, 여기도 두 길 긴뜨기 2개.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 다 하셨죠? 이제 다 하셨으면 여기서 또 실을 또 끊어주고요. 실을 또 끊어주고 흰 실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뒤쪽에서 해줄 거예요. 뒤쪽에서 마무리 좀 해줄게요. 너무 실이 길게 나와서 거치장 실오니까 마무리 해주고 가겠습니다.
복잡하니까 마무리 해주고요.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 8개 했잖아요. 꽃잎을 8개 했으면 가운데다 넣고 이렇게 넣고 가운데다 8개, 꽃잎이 8개잖아요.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 4개 가운데다가 여기다 넣고요. 이렇게 넣고 실을 걸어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합니다. 7개를 해서 여기도 네 번째다 넣고 짧은뜨기 하고 또 사슬 7개, 셋, 넷, 다, 여, 7개. 여기도 네 번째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또 여기도 네 번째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넣고 또 네 번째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번, 7개 하고 네 번째 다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하고 여기 다 왔네요. 다 왔어요. 여기 이렇게 이제 고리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들어와서 사슬 3개를 해주고요. 한길 긴뜨기가 고리까지 해서 3개예요. 여기 사슬까지 해서 3개 해주고요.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를 4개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4개.
4개 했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옆에다가 또 3개, 그래서 3개 해주고, 그래서 여기가 10개가 들어간 거예요. 10개가. 이게 10개가 들어갔습니다. 여기 한길긴뜨기 3개, 두길긴뜨기 4개, 여기 3개 해서 10개가 들어갔죠. 그럼 바로 이쪽으로 또 옮겨서 한길긴뜨기 3개, 3개 해주고요. 두길긴뜨기 4개, 둘, 셋, 넷, 한길긴뜨기 3개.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넘어가서 한길긴뜨기 3개, 두길긴뜨기 4개, 하나, 둘, 셋, 4개. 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해서 뺑 돌아가지고 또 3개 했으니까 3개 더 하면 돼요. 돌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죠? 그러면 빼뜨기를 여기 하나, 둘, 세 개 여기다 해야 되는데 여기 안에다 하세요. 여기 안에다 하시고요. 사슬을 3개 올려주세요. 사슬을 3개 올려주고 옆에 코에다는 한길긴뜨기를 2개를 하고요. 여기도 2개 하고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계속 뜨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계속 하는 겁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가 됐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코 남겨놓고 이쪽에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남겨놓고 여기는 짧은뜨기를, 아니, 빼뜨기를 해주세요. 여기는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는 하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응? 여기 7개 있죠? 둘, 넷, 여섯, 7개 있잖아요. 여기는 하나, 여기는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하면은 7개 되죠? 여기는 하나만 하고, 여기는 두 개, 두 개, 그럼 세 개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여기 둘, 넷, 여섯, 일곱 개 하고, 여기 빼뜨기 하고, 여기 하나 했어요. 그리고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해서 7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가운데잖아요. 가운데고 여기 가운데 빼뜨기, 여기는 빼뜨기가 아니라 여기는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여기만 빼뜨기고요. 짧은뜨기를 이렇게 묶어주고, 여기는 이렇게 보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하나만 해주세요. 한 개 하고, 그 옆에는 한길 긴뜨기를 여기는 두 개를 하고, 그럼 세 개가 됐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했어요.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남겨놓고 여기는 빼뜨기 해라 그랬잖아요. 빼뜨기 해주시고, 또 여기는 하나만, 여기는 한 개만 하고, 또 여기는 옆에는 두 개씩, 하나, 두 개, 여기도 두 개, 두 개, 여기도 두 개. 그러면 여기가 7개씩 된 거예요. 여기 7개, 7개, 이렇게 7개씩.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는 여기 가운데 하고 여기 하고 여기 하고 넣고, 그래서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잖아요. 여기는 한길긴뜨기 하나만 하고요. 하나만 하고 여기는 두 개, 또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 두 개, 두 개 했죠? 또 여기도 두 개, 두 개, 두 개 하고, 하나, 둘, 셋, 네 개 남겨놓고 여기서는 빼뜨기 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개, 한길 긴뜨기 한 개만, 한 개만, 여기는 두 개, 두 개 하고 또 두 개 했으니까 옆에도 두 개, 또 옆에도 두 개, 두 개 하고 저기 또 묶어주고 묶어주고 또 여기는 한 개만, 한 개만, 여기는 두 개, 여기도 두 개, 다섯 개 됐어요. 두 개 더 해야 되네요. 여섯, 일곱 개 되고, 그러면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개 남겨놓고 여기다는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는 한 개만, 하나, 여기는 두 개, 두 개, 세 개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씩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질 꼭대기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짧은뜨기 해주시고, 또 여기는 한 개만, 옆에는 두 개, 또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일곱 개 됐죠? 둘, 넷, 여섯, 일곱 개. 그 다음에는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개 남겨놓고 여기는 빼뜨기, 여기는 한 개만, 하나, 여기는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 꼭대기 맨 위에다가 넣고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고, 다 왔네요. 이거 하나만 하면 되네요. 하나 그냥 마저 할게요. 여기다가 한 개만 하세요. 한 개 하고 여기는 두 개, 여기도 두 개, 옆에도 두 개, 7개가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빼놓고 여기다는 빼뜨기 하고, 여기다는 한 개만, 여기다는 한 개만, 여기는 두 개, 하나, 두 개, 여기도 두 개, 두 개, 여기도 두 개. 다 했습니다. 다 됐어요. 하나, 둘, 세 번째 놓고 빼뜨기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끝났습니다. 여기 안 묶었네, 참. 여기 안 묶었어요. 실수했습니다. 여기 하나 했네요. 하나 더 하고 여기 묶어주고 오는 거를 안 했어요. 여기다 놓고 짧은뜨기를 묶어주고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시면 끝났습니다. 완성이 됐어요. 사슬 하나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마무리 해줄게요. 완성이 됐습니다. 벚꽃처럼 이쁘네요. 떠놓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들 하세요.